2차 2차!
2차?
2차 2차! 2차 크리스마스 캐롤 노래방!
에?
캐롤 노래방은 무슨 자러 가자.
캐롤 노래방!
다들 자라. 노래방이 웬 말이냐? 무슨 소리냐? 캐롤 노래방 같은 소리 하네.
놀아줘!
지금 자야 되는데 무슨 소리냐? 지금 말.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갈 데도 없는데.
잠깐만.
예.
누군가 약주 한 잔 걸친 것 같은데?
아이고, 약간 미치루님은 부장님 스타일이다.
진 관광 터지겠다고.
노래방!
미치루 부장님인데?
노래방 가자. <laughs> 노래방 가자.
미치루 부장님이야? 미치루 부장님. 미 부장님 보내야 돼.
부장님 제가 보기에는 술을 한 잔 드셨어.
싫어. 보내지 마. 싫어. 술은 안
부장님,
내 안에
마셨느니라.
술 너무 많이
이러고 있네.
놀아줘.
취하셨는데?
내가 보기엔
놀아줘. 보내지 마.
뭐지?
놀아줘.
무조건 마셨어.
그럼 자자.
어,
셋이다.
부장님 퇴근하십니다. 들어가십시오, 부장님.
안녕히 주무세요.
야, 우리끼리 5차 갈까?
안녕히 주무세요, 다들.
메리 다음에 또
다들 오늘
바이바이.
봐.
즐거웠느니라. 안녕.
다음에 또 봐.
갔냐?
그렌라간 같이 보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느니라. 그렌라간 좀 기대하고 있기는 한데 여전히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어가지고 기대 반 걱정 반쯤 되느니라. 열혈합니다. 남자애인 좀. 울 거라고? 에? 울만한 애냐?
폐하 9시에는 눈 부어 있을 거랍니다.
왜 그렇게 확신해? 안 부어있을 수도 있잖아. 햇빵 반짝 미치를 할 수도 있지 않더냐.
폐하께서 안 우시면 10만 치즈를 쏘겠습니다.
오케이! 우는 거 참아본다. 최대한 참아보겠느니라. 아! 있잖아. 생각해봤는데 이거 있잖아. 이거 그냥 12,300원 돈에 아니야 이거? 이트 안 하냐고? <laughs> 물인 거 같은데. 아 맞아. 이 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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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아웃 직전의 상태이니라. 그래가지고 이번 주는 매일 방송을 킬 건데 뭘 할지 언제 할지 모르느니라. 그냥 이 몸 맘대로 할 거야. 몇 시에 킬지 뭘 가져올지 몰라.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그대들 그거 알아? 뼈만 남아도 웬만해서는 실종자를 알 수 있느니라. 골절상은 치아 구조 등으로도 알 수 있고 체의 신원을 알기 어렵게 하고 싶다면 1. DNA를 남기지 않기. 물리학 얘기나 할까? 그대들 양자역학이라고 알아? 빛은 입자이자 파동이니라.
다른 무자비한 밤의 여왕은 굉장히 초기 SF이니라. 그러니까 SCP가 뭐냐면 Secure, Contain, Protect, 확보, 격리, 보호. 사실 격리는 오역이긴 한데. 자, 우리 또 뭐 얘기해?
정말 하고 싶은 거 하시는군요.
<laughs> 좋아. 가자! 뭐야, 크라켄이 있어, 이 세계관? 충격이다, 크라켄이 있어! 아니, 지금 에비게일이 죽은 게 문제가 아니라 크라켄이 있잖아! 게인가? 킹크랩인가 봐. 아, 해물탕. 아구찜 먹고 싶다! 잠깐만. 우선 배민을 열어. 없어! 아, 배고파지네. 해물이 먹고 싶어. 그대들 이렇게 하자. 오늘 켠왕을 할게. 대신에 오징어 짬뽕에 새우 넣고 끓여올게. 어때? 솔직히 말해봐. 오짬에 새우 맛있겠지? 아니 그치만 괴수들 너무 맛있어 보였고 크라켄의 게, 새우에 소라에 이거 어떻게 참는데? 괴수가 너무 맛있어 보여! 맞아 해볼까? <laughs> 모든 국민들 랜덤 인터뷰를 하자꾸나. 갑자기 왜 랜덤 인터뷰를 하냐고? 신뢰도가 이렇게 바닥났다니 믿을 수 없어서. 안녕! 자, 여제님이 2주 뒤에 온다 안 온다?
성격 보아할 때 지각이거나 안 오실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무슨 소리야! 제때 올 것이니라! 이 몸 성실해! 성실하다고! 자, 다음. 어! 안녕 안녕 안녕!
여제님은 섹시하시고 총명하시며 똑똑하신 당연히 672 샀다 뒤에 돌아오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laughs> 와!
와, 부게 쓴다.
그게 아니라니까! 억울해!
저는 Mytyl Maerchen님의 부계가 아닙니다.
해야 부계까지 동원하는 건 좀 주해요.
손 뗐어. 자, 손 여기 있어. 빨리 뭔가 채팅 쳐봐. 근데 빨리 채팅 쳐! 채팅 치라니까 그대!
채팅 안 올라오네, 거봐.
익명이라고 보여준다.
말.
손 내리자마자 말이라고 했다고. 아, 오, 아니야! 어?